연내 광양,시모노세키 항로를 다시 개통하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시장 상황과 운항 여건은 어떤지, 앞으로의 관건은 무엇인지 박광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양시는 올해를 항로 개설의 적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유류비와 엔화 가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고 최근 늘어나는 호남 충청권 농수산물의 일본 수출길에 적합한 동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수학여행단도 점차 중국보다는 일본을 선호하는 추세인데다 백제문화를 찾는 일본 여행객에도 매력적인 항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오 년 전 같은 항로를 운항했던 선사가 적극성을 보이고 있지만 당국으로서는 보다 안정적인 대형 업체의 참여를 기다리는 상황. 카페리 업계의 메이저인 한 해운업체도 최근 관심을 보이고 나서 항로 재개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 언제 유가가 급등할지도 모르고 여러 가지 변수들은 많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선사가 그게 대응하는 대응력을 가져야 된다.
선사의 초기 운영 보조금 명목으로 전남도가 예산 지원을 결정할지 또 광양시 의회가 동의해줄지가 사업 진행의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 최소 백억 원의 지원이 필요한데 절반씩 부담하게 될 전남도와 광양시에 그 액수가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일단 항로가 장기적으로 가동되기만 하면 지역에 적지 않은 부가가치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문제는 안정적인 자금 지원과 선사를 확보해 중단됐던 항로를 다시 뚫을 수 있을지, 선사 측이 초기 부담을 버텨내고 지속적인 운항을 이어갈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광수입니다.